뒤로 보고 뒤로 뒤로.
안녕하세요. 1학년 3반 송고은입니다. 우리 1학년 3반에는 공부할 때는 무서운 호랑이 선생님, 하지만 웃는 얼굴이 참 예쁘신 송선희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장난꾸러기들이지만 언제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33명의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동백축제에는 싸이의 강남스타일 춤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줄 맞추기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친구들끼리 서로서로 격려와 칭찬을 하면서 땀을 뻘뻘 흘리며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줄도 잘 맞추고 즐거운 마음으로 춤을 추게 되었답니다. 자, 이제 우리 1학년 3반의 동백 스타일이 시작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승기야, 이거 써. 자, 그게 동작 크게 하고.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강남스타일!
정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점잖아 보이지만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강남스타일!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You know what I'm saying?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다시 한번 싸이의 후배들에게 박수 한번 더 쳐주시면.